이곳에 내가 온 것은 아버지께서 너희를 이끌어 오게 한 것이니라. 너희는 착각하느니라. 나는 나를 드러내기보다 내 안에, 내 밖에 있는 그분이신 내 아버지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일 뿐 나는 존경을 받거나 영광을 받고자 하는 것은 없느니라. 나 또한 아버지로 전할 수밖에는 없지만 나도 아버지를 나타내고 드러낼 때면 아버지의 말을 할 때는 늘 두렵고 떨리느니라. 오직 내 아버지이신 그분만을 높이기 위함이며 오직 하나님, 오직 아버지를 찬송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느니라. 홀로 내 아버지만이 높임을 받으시며 경배를 받아야 함이 당연한 것이라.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으면 누가 내 아버지의 말을 전하며 아버지의 생각, 마음을, 뜻을 안단 말이냐? 아버지를 증거할 자가 누가 있느냐? 그런 자가 너희 이 세상에 몇이나 되겠느냐? 누가 그날과 그 시를 알며 구원의 날을 아느냐? 지금이 말라기 사 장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 아버지께서 정한 그날인 것을 너희는 알고 있느냐? 태양이 은혜를 입어 일곱 배가 더 크고 눈부시게 빛나며 더 뜨거워진 것을 아느냐? 또한 뜨겁게 태워서 비를 내리고 너희를 식혀서 마치 쇠가 뜨거운 불에 달구어져서 찬물에 식혀지는 것처럼 이것이 불의 연단인 것을 아느냐? 뜨겁게 태우고 다시 차갑게 비를 내리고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 연단이니라. 너희는 금을 사서 불에 연단한 옷을 입어보고 안약을 사서 눈에 직접 발라보게 하라. 불로 연단하여 황금빛의 세마포 옷을 입히느니라. 거룩한 옷을 입히게 하고 불로 연단하여 너희를 정결케 하는 지금이 그날이니라. 너희는 모르는 그 한날이 있으려니와 너희가 보고자 해도 그날을 볼 수 없으리라. 이것은 나의 아버지만이 아시는 날이니라. 나는 건물 교회를 나가지 않으며 어느 단체에도 가입한 적이 없으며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며 내 생각이 아버지의 생각이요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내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되느니라. 성부, 성자, 성령이 한 몸으로 하나이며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느니라. 이것으로 한 뜻으로 책 속의 모든 예언한 일들이 성취된 거니라. 나는 매일매일 아버지의 나라 천국을 보며 천국의 삶을 살고 있으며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도 다 빛이니라. 나에게서는 모든 것이 황금빛으로 물들인 세상을 보는 것이며 나는 자유와 평강을 누리노라. 너희도 이제는 아버지 안에서 너희 마음 안에 평강이 임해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우상과 우상숭배와 죄악에서 벗어나라. 모든 질병과 병마에서 세상 염려와 근심, 걱정, 불안, 초조, 우울, 조울, 악한 영, 귀신의 영, 빙의에서 해방하라.
원망, 미움, 시기, 질투, 증오, 분노, 혈기 부리는 마음에서 모든 악에서 떠나라. 너희 마음 안에 온전히 성령으로 너희 안에 거하시고 아버지와 완전한 하나로서 한 몸 한 뜻이 되어서 아버지와 나와 함께 계시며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고 있음을 믿고 선포하면 너희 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며 평강이 임해서 기쁨이 넘치는 축복을 누리게 되니라. 아버지의 거룩하신 이름 예수와 그리스도 아버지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제 그만 모든 죄악에서 자유하라. 해방하라. 자유하라. 평강하라. 이제는 모든 자들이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영생하라. 영은 한 가족이며 영원한 가족이니라. 나는 너희를 미워하지 않으며 죄를 미워하며 죄가 미운 것이지 너희는 밉뿐이라. 이는 미워함이 없이 이쁘다는 것이라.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요 내 것도 다 아버지의 것이 된 것이라. 이것을 믿으면 자유가 임하느니라. 믿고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나 스스로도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닐까 그것을 나도 염려하느니라. 아버지의 말씀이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살아서 숨쉬고 생동하며 움직이며 살아있는, 살아서 역사하고 있음을 선포하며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니라. 아버지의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함으로 그 말씀이 말씀의 검이 되고 빛나는 성령의 검, 불의 검이 되어서 모든 악을 무찌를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빛의 전신갑주인 빛의 갑옷인 영의 갑옷으로 완전히 무장하는 것이라. 이것은 사람으로 되지 않으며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영의 빛으로 빛의 몸이 되어야 이것이 가능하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한 것이 이것이라. 죄의 옷을 입고 육신의 몸으로는 절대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하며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거니라. 너희 안에 아버지께서 온전히 계시지 않고 통치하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평강이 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볼 수 없으며 세상 밖으로도 그것을 꺼내서도 볼 수조차 없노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이르지 못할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에 따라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너희 마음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면 그곳이 천국이니라. 너희 마음이 아버지의 성전이며 아버지의 몸된 교회요. 각 한 영혼 한 영혼이 연합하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아버지의 형상이 완성되는 것이 구원이 되느니라. 너희도 이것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하노라.
환경이나 세상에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끊고 사람을 우상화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높이고 칭송하고 찬송 찬양해야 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 아버지를 섬겨야 하노라. 나는 이 세상에서는 빛도 이름도 없으며 나를 실로 아는 자들은 세상의 팔십억 생명 중에서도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노라. 아주 극소수만이 실로 아는 이는 열 손가락에도 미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보고도 지나쳤으며 보아도 알 수 없고 아무리 일러주고 알려주었어도 나와 아버지를 믿지 않았노라. 너희는 겉모습만 볼 뿐 겉에 초라한 모습만 보고 속 안에 계시는 아버지를 알지 못했으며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않으시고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너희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무릎까지 꿇어가며 다 이룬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리라. 시작도 고난으로 시작하여서 세상 끝 마지막에도 헌신과 희생으로 사랑으로 섬기면서 다 이루어지는 것을 너희가 알 수 있느냐? 이것만 생각하면 매일매일 가슴이 메어지고 가슴이 시리고 아팠으며 심장은 갈기갈기 다 찢어진 것 같았느니라. 너희가 내게만 그렇게 행했다면 다행이겠지만 내 아버지께도 그렇게 행한 것이 너무 가슴 아팠느니라. 너희를 구하고 살리려고 영생하게 하기 위해서 이리 한 것을 아느냐? 사랑 없이 헌신과 희생 없이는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왕국, 천국은 이루어질 수 없고 아들이 없으면 아버지도 아들도 있지 않느니라. 세상 끝날 마지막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것은 내가 너희 안에서 나도 살아서 숨쉬고 생동하며 움직이고 걸어다니는 몸이 되어서 너희와 함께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간다는 것이라. 하늘에서는 다 이루었지만 이 땅으로 내가 와서 그 일을 해야만 이것이 다 이루어지느니라. 이것을 의미하는 기도가 천국의 문을 여는 주기도문이니라. 아직도 나의 가르침이 부족하느냐? 기뻐해야 하지만 슬프지 않느냐? 아버지의 사랑은 장미꽃과 같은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는 사랑으로 가슴 아픈 사랑이니라. 장미꽃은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어 곧잘 베이고 상처가 나고 찔려서 피가 나는 것처럼 아버지도 그런 사랑이 된 거니라. 악한 세상이 되어야만 올 수 있는 그 사랑, 십자가의 보혈은 생명의 빛이요. 진리의 사랑의 헌신과 희생으로 죄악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며 영생을 베풀어 아버지도 너희와 영원토록 세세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고픈 그 마음으로 기록된 사랑이 성경으로 된 것이라. 이것이 아버지의 비밀 경륜이니라. 마지막 아담은 영생하는 아버지 자체이시라. 부활의 영체를 입으신 완전한 빛 자체의 영광의 광채, 아버지의 영광이 되시느니라. 아버지는 아들을 알고 아들도 아버지를 아는 것이니 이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니라.